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앉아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꽃싹이 나오고
아니하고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지난 시간에 이제 열매는 한 시대의 역사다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좀 부족한 부분을 보완적으로 더 말씀드리려고 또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에 열매는 한 시대의 역사다. 열매, 그 표현은 열매 안에 단순한 열매가 아니라 그 안에 뿌리도 있고 열매 안에 줄기도 있고 열매 안에 잎사귀도 있고 열매 안에 그 가지도 있는 겁니다. 꽃도 있고 또 다른 씨앗이 그 안에 다 들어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작은 씨앗이지만, 겨자씨처럼 작은 씨앗이지만 그것이 커서 새들도 품는다, 새들도 깃든다 하고 이렇게까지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우리가 작은 열매 하나를 소중히 여기는 자가 돼야 되겠다는 겁니다. 우리가 다 하나 열매라도 알차게 아주 귀한 열매 맺는다면 이처럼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나 알다시피 열매를 소중히 여기지 않기 때문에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새로운 정말 놀라운 역사를 펼쳐가기 어려운 거죠. 열매를 귀하게 여기고 열매를 소중히 여기고 열매를 아주 가치 있게 여기는 사람들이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겁니다. 비록 우리에게는 열매들이 어떤 모양인지 모르겠지만 어떤 형태인지 모르겠지만 아주 작은 거 하나라도 소중히 여겨야 되겠다는 거예요. 작은 거 중에 대표적인 작은 씨가 겨자씨라고 합니다. 근데 눈에 잘 보이지도 않을 만큼 작은 씨인데 그런 씨가 큰 나무가 될지 어찌 알겠습니까? 그런 씨가 커서 새들도 그 안에 깃든다, 둥지를 튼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그 놀라운 세계가, 상상할 수 없는 세계가 열매 속에 있는 겁니다. 씨앗 하나 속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열매에 대해서 아주 작은 열매를 하더라도 소중하게 여기고 가치있게 여기는 그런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나를 통해 새로운 세계가 열릴 수 있다. 정말 새로운 훌륭한 열매가 된다면 그렇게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요즘 젊은 사람들이 너무 지나치게 세상을 그 눈에 보이는 것만 가지고 한다는 얘기 들으면서 저는 아, 이 사람 새로운 미래가 펼쳐질 수 있을까? 새로운 역사가 쓰여질 수 있을까? 새로운 미래를 바라볼 수 있을까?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놀라운 역사를 열매라고 하는 관점에서 우리가 바라보지 못하고 그저 인간의 어떤 즉흥적이고 쾌락적인 면을 추구하다 보니까 사실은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놓쳐버리고 깜깜한 미래로 다가가는 겁니다. 사실은 안타깝죠. 오늘날의 한국이 있기까지는 그 위에 선배들이 그렇게 열심히 오늘날의 시대를 만들어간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의 대한민국은 그들의 손에 의해서 그 저 먼저 있는 선배들이 기초를 닦았고 그들의 손에 의해서 한 단계 올라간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 과거에 아무것도 없던 시대입니다. 가장 가난한 시대. 그때에 우리가 열매라는 게 보잘 게 뭐가 있겠습니까? 오늘날 중국 사람들을 두려워하는 이유가 인구가 많은 것 때문에 두려워하고 중국화가 된다 이러지, 이러지 않습니까? 이게 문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우리 자신의 열매 부분에 있어서 정말 인간적인 최우선이 열매가 된다는 겁니다. 어떤 재미나 쾌락이나 즐거움이나 기쁨이나 어떤 비전이나 어떤 것보다도 열매가 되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럴 때 우리의 미래가 있는 거예요. 우리 역사가 크게 펼쳐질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만일 그렇지 못하고 열매가 후차적으로 밀려가게 되면 미래는 불확실합니다. 그 시대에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는 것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새로운 역사가 쓰여지기가 어려운 겁니다. 퇴보를 가져올 것입니다. 그 아이를 낳지 않은 일본이 지금 축소되는 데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한국도 그 길을 밟아가고 있는 거거든요. 축소되는 겁니다. 인구가 줄고 있으니까요. 계속해서. 노인 인구가 많아지고 줄고 있으니까 어? 결국은 이렇게 되고 마는 거죠. 점점 점점 자손은 양가 합해서 자손은 한두 명밖에 없으니까 그들이 넉넉히 바꾸도 남거든요. 일본에서는 자영업 같은 거 창의력으로 하는 그런 거 안 하려고 한다잖아요. 전통적으로 이어받기는 하는데 이어받는 것도 안 하려고 한답니다. 그만큼 그러니까 퇴보가 피할 수가 없는 거죠. 우리는 지금 아주 큰 위기예요. 사실 이 시대에. 지금 온 세계가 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민을 받는 나라에서나 좀 젊은 사람들이 많고 젊은 층들이 많은 것뿐이지, 왜? 젊은 사람들이 이민 오니까요. 젊은 사람들 더 이민 오는데 더 혜택을 주니까 오지요. 그래서 캐나다나 이런 나라들은 약간 염려를 덜 하지만은 굉장히 문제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세상을 뒤집어 놓는 거죠. 한번 막, 확 뒤집어 소용돌이 치는 겁니다. 아무튼 우리는 이 열매는 한 시대의 역사로 우리 자신이 더 철저히 중심을 새롭게 세워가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오늘 여기 본문에 보게 되면은 이렇게 표현하죠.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고, 더러는 돌밭에 떨어지고, 더러는 이제 가시떨기 위에 떨어지고, 또 좋은 땅에 떨어짐에 열매가 각각 달라지죠.
음. 출발하는데 정말 새 시대의 어떤 시작점인데 어디에서 지금 시작하느냐 따라서 그도 미래는 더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정말 똑같은 시작이라고 해도 나도 똑같은 사람으로서 똑같은 열매로서 똑같이 시작합니다. 그러나 길가에서 시작할 것이냐, 아니면 돌밭에서 시작할 것이냐, 아니면 가시떨기 위에서 시작할 것이냐, 아니면 좋은 땅에서 시작할 것이냐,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것은 요즘에 많이 표현하죠. 은수저나 금수저나 흙수저나 이런 표현 쓰지 않습니까? 이런 표현과도 좀 비슷하게 떨어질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건 순순하게 은수저, 금수저, 흙수저 이런 문제가 아닙니다. 열매 스스로가 어떻게 할 수 있냐? 할 수가 없죠. 열매 스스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길이 없죠. 그렇지만 우리가 중요한 것은 믿음의 포기가 없어야 된다는 겁니다. 믿음의 포기가. 열매로서 새로운 시작을 정말 좋은 땅이 되게 하려면 자기가 딱딱한 땅이면 기경을 해야 되는 거죠. 그 땅을 파서 땅을 좋은 흙이 되게 만들어야 되죠. 개척을 해야 되는 거죠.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요구된다는 거죠. 마냥 환경과 상황만 탓할 것이 아니라 정말 적극적으로 우리의 주어진 환경과 상황들을 개척해서 돌밭 같은 경우 돌을 다 골라내서 말이죠. 좋은 땅 만들고, 가시떨기밭이다 그러면 다 관목도 다 베어내고 잡목도 베어내서 개척하는 거죠. 다 개척하는 겁니다. 개척하라고 할 때 이 가시떨기밭 같은 걸 개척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침내 좋은 밭을 만드는 것이고, 또 길가 같다 그럼 딱딱한 땅이니까 땅을 파서 기경하는 거죠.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그러지 않습니까? 땅이 오래되면 다 딱딱한 길가같이 딱딱해지거든요. 거기를 땅을 파서 기경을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우리가 적극적인 노력이 함께 뒷받침돼야 된다는 거죠. 여기 밭은 알다시피 이 밭은 그냥 육신적으로 주어진 상황이 밭이 아니라 이 밭은 우리의 심령이라는 것입니다. 심령이 어떤 상태냐는 것이 중요한 거죠. 왜 제가 이렇게 표현하냐면 이 밭이 육신적인 환경이라면 이거 내가 고를 수가 없습니다. 내가 김씨 집안 태어나고 싶고, 내가 엄씨 집안 태어나고 싶고, 내가 이씨 집안 태어나고 싶고, 내가 정씨 집안 태어나고 싶고, 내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육신적인 환경은 어쩔 수밖에 없이 주어지거든요. 그러나 열매, 좋은 열매 맺기 위한 우리의 출발점에 있어의 밭은 심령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이라는 거죠. 심령에 이렇게 딱딱한 모든 길가 같은 심령이면 기경해서 회개하고 기경하는 것이고, 또 정말 돌밭 같은 거 돌을 골라내는 것. 제주도에 돌담 쌓듯이 돌을 골라내서 어? 정말 엄청 많은 놀라운 사십 킬로미터, 사십만 킬로 정도 되는 긴 돌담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만큼의 정말 놀라운 역사들까지도 만들고 그것이 오히려 더 약점이었지만 그게 오히려 장점이 되고 그것이 이 오히려 관광거리가 되는 그런 시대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만큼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훨씬 더 좋게 또 아름답게 발전시킬 수 있다는 거죠. 우리 모두도 이렇게 함으로 더 발전되는 놀라운 역사를 펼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좋은 땅을 만드는 겁니다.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만드는 겁니다. 흙수저나 금수저나 은수저 이거는 주어지는 거라고 생각해서 사람들이 조상 탓만 하는 거거든요. 어? 조상 탓하는 거죠. 그러나 아다시피 우리의 그 좋은 열매는 그렇게 환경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심령 가운데 이런 밭이 좋은 밭이 되어야 좋은 열매가 맺어진다라는 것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 열매는 옛 시대의 한 끝장 끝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끝. 마지막 옛 과거 시대의 끝이죠. 끝장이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이 표현은 뭐냐면 이렇게 마지막 그 한 터머지에서 열매로서 맨 마지막 맺거든요. 정말 열매를 맨 매정 맺을 때 그 열매가 곳간에 들어가느냐 아니냐 여기서 이제 갈라지게 되는 거죠. 최후에. 곳간에 들어가는 것은 알곡이 되어야 들어가게 되지만 쭉정이는 버려지게 됩니다. 쭉정이는 버려집니다. 곳간이 들어가기 위해서 알곡이 되어 그 열매 한 텀의 끝을 아름답게 장식해야 되거든요. 그냥 열매 맺어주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맺어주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열매를 통해서 그 열매의 나무가 평가될 뿐만 아니라 그 열매가 좋은 열매가 되어서 마침내 알곡이 되면 곳간에 들여지겠지만 알곡이 안 되면 버려져서 마침내 밟혀지고 또 불에 들어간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측면에서 볼 때 우리가 한 시대에 정말 끝을 어떻게 맺을 것이냐. 우리도 지금 우리의 시대의 끝을 맺어가고 있습니다. 각각 시대의 끝을 맺어가고 있는 거예요. 내가 끝 맺을 그때에 나의 열매는 어떨까? 내 열매는 정말 과연 알곡이 될까? 어? 알곡으로서 내가 열매 맺었을까? 아니면 정말 아휴 저놈 잘못 났지 하고 후회하고 갈까? 어? 세상에 많은 부모들이 그런 후회하는 부모가 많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정말 우리 나는 과거 세대의 열매다, 알곡이 돼야 된다라는 그런 어떤 의무감 아닌 그런 마음의 부담을 가지고 사는 겁니다. 사실 이런 부담이 없다면, 이런 부담이 없다면 우리는 정상적이지 않은 거죠. 그러면 새로운 시작만 생각하는 건데 새로운 시작이 될진대는 이렇게 자기를 막 개발해 가야 된대. 이렇게 개발하고 개척할 마음을 갖지 않으면 새로운 열매가 더 좋은 열매가 맺어지지 않거든요. 그가 이제 자기가 후회하게 한 그 앞선 세대를 자기가 후회하는 자가 되는 거죠, 사실은.
우리 모두도 이제 주님 안에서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이 열매로 풍성한 한 거룩한 역사를 만들어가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 역사를 크게 아주 뭐 대단한 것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는 권력을 가져도 그런 사람의 권력이 없을지라도 역사적인 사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자기의 삶을 아주 소중하게 여기고 가치 있게 여기고 그렇게 한 발 한 발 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우리 모두도 주님 안에서 이런 멋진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함께 기도할 하나님, 내가 철저히 이렇게 한 시대의 역사를 이루는 귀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정말 역사적인 사명을 띠고 태어났다, 우리가 이런 표현도 하는데 이런 사명을 가지고 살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